어떤 자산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무나 열광적인 태도를 보이고 이게 최고고 이것만 하면 돼, 이것만 하면 돼 라는, 그리고 한 사람이 거의 영웅이 되는 이런 분위기가 조성될 때는 그거 좀 팔아가지고, 그거 수익 많이 났으니까.
음. 음. 아.
그래서 미국 주식 팔고 나면 현금도 살 수 있고 금도 살 수 있고 그리고 한국 주식도 살 수 있잖아요.
네.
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자라는 거고, 이제 반대로 지금처럼 주식시장, 한국 주식시장이 세계 최고 수익률이고 이제 우리는 가고 이제 앞으로 곧 오천 된다 소리 할 때, 아, 이건 뭐 내가 싫어서 파는 게 아니고요. 좀 많이 오르고, 아, 아니 뭐, 뭐 이제 향기로운 냄새는 아니죠.
냄새가 나는 거예요, 여기서도?
이제 사월 달은 너무너무 뭐 정말 매혹적인 향기가 나서 미친 것처럼 샀고요.
네. 음.
샀다 다 팔았다 이게 아니고 수익이 많이 난 걸 좀 팔아서 저평가된 걸 사는 그런 걸 rebalancing이라고 하는데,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저희는 그때 사월 달에 샀던 하우스니까 거꾸로 유월 말부터 지금 칠월 초 사이에 엄청나게 오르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아까 이야기했던 투자 사분법으로 운영하면 칠, 팔 퍼센트 이상 나는데 여기 이제 플러스 알파의 성과를 내면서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게 되는, 그러면서 점점 더 성과를 확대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을 담았습니다.
아. 음.